북호재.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마장호수에 와 있습니다. 지금 마장호수를 제가 서른여덟 살 때 와봐가지고 지금 거의 사 년 만에 처음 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차를 여기 주차해 놓고 주차장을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지만 일요일날 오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못 올라오실 거예요. 토-, 주말에 오시는 분들은 저 밑에 내, 내려 주차하시고 한참 걸러 올라오셔야 될 겁니다. 지금 여기 마장호수 전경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보, 보이십니까? 저기 멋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로 오시면 이렇게 흔들다리 전망대가 보입니다. 저쪽에 그 언덕 위에 마장호수라고 두 개 글씨가 크게 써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마장호수 전망대가 저렇게 보입니다. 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도 차가 이렇게 많습니다. 자, 차가 점점 점점 오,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전에 일요일 날 그 소령원 들리면서 올라고 했는데 차가 워낙 밀린 관계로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여기는 항상 주말만 되면 사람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지금 주차장에도 차량이 많습니다. 어디서 이렇게 오시는지 저렇게 올라가신 분들 많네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부코입니다. 오늘은 그 마장호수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관장님 몇 년 만에 오셨습니까?
음, 저 여기 한 칠, 팔 년 된 것 같아요.
칠, 팔 년 됐습니까? 지금 십 년 만에 오면요 어떻게 된다 그랬죠?
<laughs>
십 년 만에 오면 강산이 변합니다.
아, 강산이 바뀌겠죠.
지금 저도 사 년 만에 거의 오 년 만에 왔는데 확 바뀌었습니다. 지금 이 바뀐 모습 보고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음,
또 하나는 출렁다리 만들게 전부 다 출렁다리 만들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업자들은 돈을 많이 벌겠습니다. 각종 지자체에 가가지고 다 출렁다리 만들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흔해진 겁니다.
누구나 다 이제, 어, 그렇게 만들다 보면 여기에 또 물줄기가 좀 막히겠죠.
네. 그, 아, 그렇습니까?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네.
이거 우리 <laughs> 물을 이 산에 멋있는 나무에다가 물을 가둬놓으면 사람이 이렇게 오지 않습니까?
음, 네,
그걸 배우라고 오는 겁니다.
맞습니다.
돈을 벌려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물 있는 데로 가야 됩니다.
그렇죠. 물이 있는 데로 가야 된다. 물이 아까 했듯이 자동차도 물이고 길도 물이고 사람도 물이고 물도 물입니다.
음,
물이 없으면 사람이 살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훌륭한 명상이 되려면, 그 아까 무토가 되려면, 산에 있으려면 물이 필요합니다.
음,
그러면 돈이 생깁니다.
음,
돈을 얻기 위해서 계수가 있다 그러면 멋있다는 겁니다. 자수가 있다 그러면 아, 흙 큰 산에 물이 흐른다.
물. 음,
생각해보세요. 무토가 큰 산이거든요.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계수가 흐른다. 자수가 흐른다. 그러면 돈이 생긴다. <laughs>
음, 물을 찾아 우리도 떠나야겠네요.
네, 그 다음에 또 태양까지 뜬다 그러면 또 비가 많이 오면 안 됩니다.
어,
비가 많이 오면요, 사람이 안 와.
음, 그렇죠.
적당하게 비가 오면서 태양이 뜰 때 사람들이 와 걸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오늘 아마 열두 시까지 있으면 사람들이 엄청 많이 지날 것 같지 않습니까?
음, 그럴,
주말로 생각하면 여기 완전 여기 인산인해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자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평일날 오세요, 평일날.
평일날, 지금 월요일날 아침에 왔습니다. 엄청납니다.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설명해 보세요. 여기 지금 보이십니까?
네, 보입니다.
출렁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렇게 긴 것 같지 않는데 짧은데
짧네요. 감악산하고 이렇게 차이가
감악산 차이는 있죠. 여기는 물이 흐르죠.
여기도 기네요.
네, 계곡, 계곡은 계곡이죠. 제가 최초로 물 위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laughs> 우리 마치 Jesus Christ처럼 물 위를 한번 걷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걸어도록, 걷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렇게 길진 않네.
네.
안 되지.
개인이 하면 그냥 지돈 갖고 안 하는데.
흔들립니다.
어우, 흔들리네.
어우, 출렁출렁거리고 흔들립니다.
그래서
어우야, 이거. 이거 왜 흔들리게 만든 줄 아십니까?
왜 그럴까요?
흔들리지 않으면 끊어집니다.
아,
어우, 바닥 좀 보십시오.
오,
바닥에 어, 밑에 뻥 뚫려가지고 무섭게 만들었습니다.
예.
이거 걷기 힘들겠습니다. 야.
앞을 봐야겠는데?
네?
앞을 봐야겠어.
지금 그만뒀는데.
어, 흔들리고요. 바닥이 좀 틀려요. 옛날에 유리를 만들었었는데 유리는 깨지니까. 이거 보세요.
와, 배네 완전히 저.
예? 예? 보십시오. 밑에 보이게끔.
예, 예. 보입니다.
예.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야. 막 흔들리고 물속도 보이고. 이거 애들 데려오고 오면 아주 그냥 뭐랄까 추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그러구나.
저 둘레길이 있잖아, 저기 가면.
어휴, 물이 시퍼렇습니다. 왜 파랗습니까?
우와, 깊어서 그러겠죠?
아, 이 나무가 파란색이 비쳐서 그런 거 아닙니까? <laughs> 물론 깊기도 하겠죠.
아,
어떻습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아주. 와, 잘 해놨다.
여러분 잘 해놨습니다. 정말로 여기 둘레로 딱 다닐 수 있는 길이 있고요. 어, 중간에 저기 유리길이 있습니다.
어, 아우, 배처럼 흔들립니다 지금 좌우로.
어우.
오, 흔들리고, 이야, 여기 진짜 흔들립니다. 와, 많이 흔들립니다. 어. 여기 보십시오. 오, 유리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유리로 만들어가지고, 야, 무서운 사람은 못 지나가게 만들었네요. 야, 어우, 전망대에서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절로 절로 미소가 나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공기도 맑고, 예.
빨리 오세요. 너무 좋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투명한 통로를 만들어 가지고 물속도 보게 만들었고요. 날씨도 멋있고요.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 평일날에 아침에 오셨습니다. 역시 놀려면 부지런하게 놀아야 됩니다.
어? 당신만 갔다 와. 얼른 가 그냥 이리 가게. 언니 힘들대.
아니, 팔뚝이 이렇게 자꾸 갈란 게 이쪽으로 가면 또 사람들이 온 게 이쪽으로 가는 게 자꾸 이쪽.
이렇게 돌아가면 되겠네.
저 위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이 지금 가만히 있어도 이거 엄청 흔들립니다. 이거. 야.
그 사람이야 뒤로 돌아.